아, 파 수확하시는 거예요?
네. 이거는 김장 때 쓸 거.
아,
김장 때 쓸 거, 요거면 되나?
여기 파. 이 파가 엄청 잘 자랐어요. 파. 완전히.
이거는 이제 겨울날 거.
겨울날 거. 아.
김장용 파가 좀 더 있어야 되겠다.
진짜? 이거 여기서 다 다듬어서 가요?
네.
아.
짧게 잘라야 되겠다. 짧게.
아, 요렇게 잘라서.
네.
흙은 그대로 두고요.
네. 털긴 털되 이따가 흙을 좀 보충을 해주려고요.
아, 그래서 심어놓듯이.
네.
오.
으차.
이 파가 지독해서 겨울 내내 있잖아요.
네.
네.
독한 놈입니다, 아주.
독한 놈이죠. 이걸 먹는다니 한국 사람들도 독할 거야. <laughs> 그럼 저는 예, 이걸 가지고 들어가겠습니다.
그렇지.
아이고. 가자. 끌 수가 없다. 문 열어주삼. 순동! 순동이가 왔습니다. 응. 네. 아이고. 잘 가져.
모자라겠다. 이거 갖고 안 되겠다.
이거 갖고 안 돼?
응.
요만큼이라고 그러셨는데. 더 해갖고 와야 돼?
10개만 더.
10개? 교부님 지금 뭐 저거 겨울에 먹을 거 따로 한다는데 10개 더 가져와야 되겠네? 야, 너 뭐하냐? 그거 왜 물고 다녀, 너는? 왜 그걸 물고 이렇게 그냥 뛰어다녀? 까순이는? 순동이 뭐해? 왜 나무까지 갖고? 그거 먹는 거 아니야, 그거. 그거 먹으면 안 돼. 까순이! 까순이! 왜? 넌 또 왜? 입맛을 다시면서 와. 응? 응? 입맛 다시면서 오면 안 돼. 응? 아우, 도망가는 거 봐. <laughs> 참견은 하여튼간, 아유, 야, 그거 먹는 거 아니야, 돼지야.
다시 이거 저거 소나무에서 떨어진 거잖아 이거.
응.
응? 이거 이렇게 깔려 있으면 진짜 미끄럽다. 까순이 너도 청소해. 응? 입으로 물어서 날러. 응? 입으로 물어서 날러.
떨어졌나?
씻고 있습니다. 요거는 애벌해서 흙만 떼어낸 거고요. 이제 이쪽으로 와서 본격적으로 수세미로 빡빡빡빡 닦아야 합니다. 와, 이게 천수무래요. 엄청 맛있는 거예요. 최종 단계.
응?
또랑무. 또랑을 저번에 치워서 깨끗해요. 또랑을 치워서. 그럼 저도 일을 해보겠습니다. 씻는 게 손이 많이 가는 것 같아요. 그치?
응.
세네 개씩, 세네 개씩. 이렇게 많이씩 하지 마요.
아니야, 평소에.
아. <laughs> 순동이, 너 짓더니 또 왜 왔어, 너는 또? 응? 너 가져가면 안 돼. 김장하는 거야, 김장.
몇 시였니?
지금?
응.
엄마랑 이모가 일하니까 너한테 관심이 없어서 삐졌구나. 응? 아, 아빠 밖에 있으니까 보는 거야? 아빠 어디 갔어? 까순 아빠 어디 갔어? 아빠. 까순 아빠. 아빠, 아빠. 헉, 아빠 없다. 어디 갔지? 응? 아, 제부님께서 정리해 오신 대파입니다. 이렇게 담가서, 아니, 담가서가 아니라 심어서 이렇게 반 정도 심은 상태로 놓으면은 겨울 내내 먹어도 괜찮아요. 얘가 아주 애가 독한 애라 이렇게 위에는 좀 따고 이렇게 반은 심어서 놓으면 밤까지 저기 겨울 내내 먹을 수 있어요. 이제 갓을 씻을 차례입니다. <laughs> 물 들어가면 안 되지. 헐, 큰일 날 뻔했다. 얘가 갓입니다. 갓. 얘 진짜 김치의 필수. 이거 안 들어가면 맛이 없습니다. 이제 씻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텃밭에서 수확한 파인데 엄청 좋죠. 진짜 좋아요. 완전 너무 잘 자라갖고 지금 조금 적어서 한 10개 정도 더 넣어야 된대요. 이제는 파를 씻을 차례입니다. 아이고, 허리가 아픕니다. 달랑무를 씻고 있습니다. 이거는 아주 두 번 씻는데요. 아주 깨끗이 씻지 않아도 된대요. 왜냐면 이제 이걸 절여서 절이고 난 다음에 다시 씻어서 반을 이렇게 자르는 거거든요.
조금씩.